네, 2019년 7월 4일 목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언급해드릴 내용이 크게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하고 짧게 끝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오늘 체크를 해야 될 것, 오늘은 오전장과 오후장이 이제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전장에는 사실상 일본과의 외교가 실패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사실 외국인들이 신뢰가 완전히 바닥이죠. 외교도 안 좋아, 정치적으로도 별로야, 경제는 엉망이야. 그렇다고 해서 믿을 만한 기업 투자할 수도 없어. 바이오들 막 회계 처리 문제 부정적인 인식 강하고, 그 다음에 뭐가 또 계약이 취소될지 모르고 임상이 실패할지도 모르고 모르겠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시원하게 우리 상장된 기업들을 매수를 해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코스닥. 그게 이제 오늘 막바지가 될지 솔직히 몰라요. 이게 오늘이 오늘 오전이 마지막이냐, 어제도 안 그랬나, 엊그제도 안 그랬나 모릅니다. 지금 일본의 변수가 갑자기 6월 30일부터 생겨버렸잖아요. 일본이 이런 경제보복성, 이런 수출에 대해 제한을 두고 이런 것들이 갑자기 지금 튀어나온 문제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해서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는 상황이고, 우리도 그 상황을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어떻게 풀어가나 봐야 되겠지만 조금 정부의 대응이 조금 미흡한 것 같아요. 불매운동 정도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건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라고 봅니다. 불매운동 해봤자 우리나라가 옛날이나 과거나 이제 90년대나 불매운동하고 아니면 이렇게 금모으기 운동이나 이렇게 뭉쳐가지고 뭘 하자 했을 때 다 같이 이렇게 다 힘을 합치는 게 옛날이나 그랬지 요즘에 누가 적극적으로 하겠어요. 난 이게 좋은데? 불매운동에 나는 일본께 이게 좋은데? 그럼 이거 그냥 사는 사람들이 지금은 훨씬 많아요. 뭉쳐서 행동하는 거 이거 다들 아시잖아요. 옛날 같지가 않아요. 요즘 금모으기 운동한다고 해서 금모으기 운동 동참할까요? 아니요. 옛날처럼 동참 절대 안 할 겁니다.
불매운동하는 거 예전에도 많았어요. 그때뿐이에요. 잠깐 그냥 여론이 그렇게 막 형성돼가지고 뉴스에 막 나오고 막 하니까 그때 뭐 그렇게 하는 척만 딱 하고 사실 며칠만 지나도 잊어버려요. 뭔 불매운동이야. 내가 이게 원래 사용하던 거고 원래 편한 건데, 응? 원래 내가 이게 좋아서 쓰고 있는 건데 무슨 불매운동이야. 나 하나 이거 안 산다고 해서 뭐가 되겠어. 이게 엄청나게 개인주의적 성향이 굉장히 팽배해져가지고 지금은 절대로 불매운동 오래 못 갑니다. 그렇죠? 심지어 예전에 남양 사태도 그랬잖아요. 절대로 오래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불매운동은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맞서서 싸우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외교적으로 좀 풀어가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우리나라 좀 실망스럽지만 외교적인 게 외교가 정말 실망이죠. 지금 보면은 사실 미국이랑 관계도 정말 끈끈했는데 사실 뭐 한미동맹 끈끈했는데 지금은 최근엔 우리나라 없이도 우리나라가 사실 중간에 없이도 북한과 미국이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그렇죠? 뭔가를 지금 서로 간에 이뤄낼 수 있는 것들을 이뤄내고 있고 사실 바보가 됐어요. 외교적으로 정말 바보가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예전에는 항상 이렇게 통해서 했잖아요. 북한과의 얘기를 할 때도. 근데 지금은 꼭 그런 상황도 아니고 또 우리가 주장하는 것들을 다 생각해 보면은 사실 주한미군 철수에 힘 붙이고 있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되게 위협적인 것 같아요. 저도 생각해보면 완벽하게 이제 뭐 북한과 이제 평화적으로 뭔가 딱 뭐 핵폐기도 일어난 것도 아니고 그냥 완전히 지금 뭔가 어중간해요. 이도저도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예전처럼 그냥 국방을 굳건하게 한미 동맹 확실하게 주한미군 확실하게 해가지고 뭔가 좀 안정감이 있게 좀 간간히 미사일 쏘긴 하겠지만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완벽하게 핵 폐기돼서 안전하게 우리가 또 안전한 상태가 되는 것도 아니고 좀 뭔가 되게 어중간하죠. 뭔가 하려다 다 실패한 느낌. 그렇다고 해서 경제적으로도 성공했냐? 그것도 아니고 뭐 마이너스 성장률 보이고 외교적으로도 성공했냐? 아니 그것도 아니고 갑자기 우리 해외 증시는 지금 잘 달려가고 뭐 이제 G20 끝나고 미중무역 전쟁 이제 협상 시작한다고 다시 시작한다고 해서 뭐 이게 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는 또 다시 난제 딱 생기고 일본과의 마찰. 뭐 이것 이도저도 지금 다 지금 실패하는 분위기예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증시는 어느 정도는 다 선반영이 되잖아요. 항상 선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증시는 원래 모든 악재에 대해 선반영이 돼서 먼저 떨어지고 먼저 올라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예상치 못한 것들이 생겼을 때는 이제 같이 이제 거기서 움직이는 거죠. 근데 먼저 돌아오는 경향이 또 있어요. 해소되기 전에 뭔가 악재가 완전히 다 해소되기 전에 먼저 증시는 또 반응을 합니다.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거는 이 정도면 됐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과연 어딘가, 오늘인가 내일인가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정확한 날짜를 집어낼 수는 없지만 머지않았다라는 정도만 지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또 그 확률이 오늘 오후에 시장이 반등하면서 조금 더 확률을 높였다라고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어떤 근거들이 있는지 좀 하나씩 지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근거, 일단은 선물이죠. 선물에서 외국인들이 오늘 얼마나 당겼나? 8천억을 당겼나요? 한번 볼까요? 물론 옵션 만기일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옵션 만기일 일주일 남았는데 옵션의 포지션 변화는 뭐 크게 나오진 않아요. 외국인들도 상방 하방 다 열어놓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되든 간에 다음 주까지 목요일까지 떨어지든 간에 떨어지든 올라가든 뭐 그냥 다 돈을 벌 수 있게 구조로 다 좀 짜여놨고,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들이 8천억, 8,399억, 8,400억을 매수하면서 끝났는데, 이러면서 이제 선물 매수의 힘이 좀 더 실리면서 지수가 같이 올라온 거죠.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피는 이제 현물까지도 같이 샀고, 코스닥은 막판에 종가로 이제 외국인들이 코스피 좀 팔았네요. 아, 외국인이라 개인들이. 외국인들 좀 팔았네. 기관들이 잡았네요. 금융투자. 금융투자. 자, 이거 금융투자에 대한 내용. 금융투자가 매수 전환했네. 요게 어떤 중요한 내용이 숨겨 있는지 바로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외국 코스닥은 사지 않았는데 코스닥도 지금 잘 끌고 왔죠. 어쨌든 선물을 일단 강하게 잡고, 선물 잡고 이제 차후에 현물을 잡는 뭐 그런 순서대로 가면서 시장 반등을 일으킬 겁니다. 워낙 지금 뭐 오늘 오전에 떨어진 사유가 사실 일본 문제도 있지만 한미 사태가 있잖아요. 한미 사태. HLB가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HLB 하한가 연일 하한가 간 지가 얼마나 지났다고 갑자기 한미약품, 응? 예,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해가지고 한미 계약 뉴스 어디 갔어? 여기. 한미 쇼크. 여기 기술 수출 권리 반환 1조 원 정도 된다고 했나요? 야, 이게 갑자기 어제 언제 나왔냐면요, 저녁 6시 10분인가? 시간의 시장 끝난 다음에 나왔어요. 야, 진짜 어떻게 뭐 할 수 없어. 시간에 팔지도 못하게 그냥 오늘 그냥 개파락 20% 꼼짝없이 맞는 겁니다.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주주들은. 어쨌든 뭐 그런 거 지금 제가 계속 계속 강조 말씀드리는 게, 대형 바이오주들, 중대형 바이오주들은 그냥 보유하지 않는 것이 편합니다. 뭐 그게 차트가 좋든 앞으로 기대감이 있든 그냥 중대형 바이오주들은 하지 마세요. 5천억 이상, 3천억 이상 하지 마세요. 그만큼 올라갈 만큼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올라갔던 거고, 그런 시가총액이 형성됐던 거고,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바이오들은.
중소형 바이오주들은 괜찮아요. 아직 기대감이 안 붙었기 때문에 그렇게 성장 못한 거, 아직 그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못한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뭐 종목마다 또 다르게 해석해야 되겠지만 가급적 하더라도 바이오를 하더라도 3,000원 미만에서 중형주급 미만에서 중소형주에서 하시는 게 낫다는 생각입니다. 뭐가 터질지 몰라요. 대형주는 터지면 안 돌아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중소형주는 터지면 돌아올 수 있어요. 돌아올 수 있어요. 대형주는 한번 거래 터지면 안 돌아옵니다. 한동안 안 돌아와. 이거 내일 바로 반등 못 하잖아요. 이거 앞으로 20만 원대 초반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거 기술 수출 대박으로 그때 올라갔던 때가 이때잖아요. 2015년도에 한미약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던 이때 초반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10만 원? 20만 원? 요 라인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한번 제동은 걸리겠지만 계속 떨어질 수 있어요. 내일 바로 반등 나서 양봉 강하게 치지 않는다면 앞으로 꾸준히 떨어질 겁니다. 다행히 얘가 그래도 코스피이기 때문에, 물론 코스닥의 심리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쳐요. 얘 때문에 신라젠하고 오늘 신라젠 4.7% 떨어졌고 유틸렉스 5% 떨어졌고 뭐 이래저래 에스티큐브 막 11% 떨어지고 막 이랬잖아요. 어쨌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지만 HLB도 그랬고 점점 티슈진도 그랬고 점점 개별적으로 인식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꾸만 시장에서 잊혀져요. 지금 충격적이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크게 시장이 내려갔던 거고 코스닥이. 어쨌든 얘는 개별적으로 또 개별적으로 또 이렇게 취급될 겁니다. 어쨌든 얘가 오늘 이랬고, 그 다음에 대국민 문자 종목 뉴스도 화려하게 막 엄청나게 났죠. 오늘도 사라고 했을 겁니다. 샘코 하한가에 안 들어갔네요. 이게 하한가 들어갔으면 오늘 설거지 완전히 끝내고 내일도 점하한가 갈 수도 있었던 건데 그러진 않았네요. 어쨌든 샘코 가장 많이 개인들한테 사라고 했던 시점이 여기죠? 여기죠? 요 구간이죠? 요 구간이죠? 가장 많이 사라고 했던 시기. 거기서 누가 그 이후에 산 사람들은 그냥 물량 바지만 됐네요. 3만원대에서 물량 바지만 됐어요. 야, 이거 5만원 가고 10만원 간 다음에 물량 바지만 됐어요. 여기서도 사람에 어제도 심지어 어제도 뉴스 문자 뿌렸어졌을걸요? 어제도 뭐 공시 장마감하고 공시 나온 다음에 2차 랠리 시작한 다음에 2차 랠리가 하방으로 시작하는 건가? 절대로 대국민 문자주는 건들지 마세요. 내가 누군지 알고 나한테 돈을 벌어준대. 무슨 인연이 있길래, 무슨 안면이 있고, 뭐 무슨 일면식이 있다고, 뭐 무슨 친분이 있다고. 절대로 믿지 마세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 밑꼬리 달고 거의 뭐 691포인트까지 왔는데, 자, 오늘 시장이랑 우리 1월 4일에 보였던 시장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코스닥 1월 4일에. 자, 먼저 1월 4일이 요날이에요. 요날.
이날. 자, 10월 달에도 일단 지금 제가 여기 굵게 빨간 선 보이는 거 보세요. 볼린저 밴드인데, 볼린저 밴드는 일단 내려오면서 중간중간에 이탈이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게 후행성으로 내려오고 있는 거라 내려올 때 같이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내려오던 시기 말고 어느 정도 내려오다가 이제 이렇게 좀 잡힌 시기가 있어요. 볼린저 밴드도. 볼린저 밴드를 볼 때는 완전히 그냥 그 각도를 세운 시기는 무시하시면 되고, 각도를 높이다가 진정이 되는 시기에는 그래도 좀 신뢰도를 조금 높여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작년도 10월 달에 볼린저 밴드 급강할 때 이탈했던 거는 사실 맞긴 맞았지만 여기서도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뢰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러나 진정이 되고 나서 그 이후에 이탈한 것들은 신뢰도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렇죠? 신뢰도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급강할 때는 아니에요. 내려와서 진정됐을 때. 그렇죠? 근데 내려와서 진정됐을 때 이탈된 게 과연 지금 이것도 사실 내려오는 거라 이것도 사실 크게 신경 안 써주셔도 되고, 딱 내려와서 진정 한번 시킨 다음에 이탈된 적이 언제죠? 요때. 지금 요 횡보 상태에서 단순히 기술적으로 봤을 때 1월 4일이에요. 이때가 1월 4일. 이거는 정말 그때도 다 기억하실 겁니다. 1월 4일과 지금 오늘 7월 4일이네요. 6개월 딱 지났어요. 6개월 딱 지났어요. 공통점, 일단 볼린저 밴드 횡보 상태에서 이탈했다, 장중에. 근데 그 이탈했던 당시에 사람들한테 뭐가 있었다? 뭐가 있었다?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는 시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했다가 실망감으로 바뀌면 투매가 나와요. 오늘 오전에 그게 나왔던 것 같고, 그게 이제 공포감을 지나왔느냐, 사실 공포감을 앞으로 겪을 거냐 그 차이는 있는데, 이미 다 공포감은 이미 다 끝난 거 아니에요? 공포 다 느끼지 않으셨어요? 이미 10월 작년부터 해가지고 공포감은 이제 끝났어요. 기대감, 공포감이 지나가고 기대감이 있는데 그게 실망감으로 바뀌는 겁니다. 왜 기대감이 있었죠? 1월 달에는 무슨 기대감이 있었죠? 새해에 대한 기대감. 야, 작년에는 힘들었지만 올해는 한번 화이팅 해보자. 작년 10월에는 진짜 죽을 것 같았어. 근데 이제 조금 그래도 살 것 같아. 그냥 숨통 트였어. 하락 멈춰가지고. 자, 2019년 새로 시작했어. 기대감. 야, 올해는 내가 한번 진짜 올해는 한번 승부 한번 보자. 올해는 괜찮겠지. 그게 기대감이 단 3일 만에 바뀌어버립니다. 1월 2일도 하락했죠. 크게 볼까요? 1월 2일도 하락했죠. 요거 1월 3일도 하락했죠. 1월 4일 오전까지도 하락했죠. 오전까지도 오늘 오전과 같은 급락 형태를 보였어요. 1월 4일에. 분봉 쫙 당겨볼까요? 1월 4일에도 이 6개월은 나올 텐데 쫙 당겨서 여기 딱 6개월 나오네. 그쵸? 1월 4일에 요날 1월 8일이다. 아이고, 딱 6개월 곧 지났나 보다. 30분 봉으로 볼까? 맞나? 1월 8일. 아, 이거 안 나오네. 1월 4일에 사실 더 내려갔다. 여기서. 조금 지나갔네 이미. 어쨌든 그때 그 당시에도 요런 흐름을 보였어요. 오전에. 이거는 그때 경험하신 분들 다 기억하시잖아요. 6개월 됐다고 뭐 망각하진 않잖아요. 감은 이르셨다고 한들. 어쨌든 요 파동이 똑같이 나왔습니다. 마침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이 4일째 있는 날이죠. 7월 1일, 2일, 3일, 4일 목요일. 근데 그게 하반기에 기대감이 일본 한미약품, 아니, HLB, 일본 한미약품 순차적으로 터지면서 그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어서 매도세가 나왔던 거고, 마침 그때 1월 4일에 보였던 횡보 상태에서의 볼린저 밴드 이탈이 나왔던 거고, 물론 이건 후행성이기 때문에 앞으로 갑자기 또 급락이 나와서 볼린저 밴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소용없어요. 이때처럼 소용없어요. 이건 모르겠어요. 얼마나 떨어질지. 근데 아직까지 뭐 완벽하게 하락을 잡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투자 지표들을 살펴보면 이게 이제 국가의 전체적인 이제 성장할 때 요거 전체적으로 딱 놓고 보면 이게 이제 국가가 기본적으로 회사들이, 기업들이 성장할 거 아니에요. 응? 그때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저평가 구간 있죠. 이런 구간들. 그렇죠. 이런 구간들 올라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어요. 지금도. 그러나 안 올 수도 있죠. 안 오면 이때도 안 왔잖아. 왜 이때도 그럼 이때까지 올 수 있는데 왜 안 왔어? 그럼 이때도 왜 이때까지 올 수 있는데 안 왔겠어요? 그렇죠? 충분히 지금 반등 나와도 이상할 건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내려오고 올라가도 이상할 것도 없어요. 둘 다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에요. 이상하다면 뭐가 이상해요? 우리나라만 거꾸로 간다는 거죠. 우리나라만 증시만. 우리나라 증시만 지금 거꾸로 간다는 거예요. 전 세계 증시, 미국 증시 3대 증시, 3대 지수 뭐예요? 다우, 나스닥, S&P 지금 다 신고가 마감했어요. 그렇죠? 사상 역사적으로 최고가 마감했어요. 3대 지수가. 이런 상황이잖아요. 중국도 반등하고 일본도 반등하고, 우리 심지어 일본이랑 우리랑 지금 이러고 대립관계 있는데도 일본도 반등하고 유럽도 반등하고 브라질도 사상 최고가 찍고 있고 신흥국들 좀 뭐 다 그래요. 우리나라만 지금 이 상태에 있다는 거. 이 상태가 어떤 상태인데요? PBR이 정말 그냥 기업들 그냥 다 지금 다 상폐시키고 다 그냥 부도시켜도 그냥 지금 가치대로 돈을 누군가 바꿔준다.
지금과 누군가 엄청난 거대한 자금이 몰려와서 한국 기업, 한국 상장 기업들 다 지금 우리가 현재 가치대로 사줄게. 현재 가치 그냥 그대로 평가해서 사줄게. 라고 했을 때 다 20%는 올라갈 수 있는 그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예요. 가치가 너 10,000원에 사줄게. 근데 왜 주가는 8,000원이야? 지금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평균 전부 다. 너 가치가 10,000원 정도 하네. 내가 너 가치 평가해가지고 다 넘겨. 다 사줄게. 근데 왜 너 주가는 왜 8,000원에 있는 거야? 지금 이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게 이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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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게 보자면 그것이 다 이때라는 겁니다. 길게 봤으니까 각도가 바뀌겠죠? 이때라는 겁니다. 이게 언젠데요? 서브프라임 사태, 글로벌 금융위기. 그때까지 내려왔다는 거예요. 어쨌든 1월 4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 지표들이 또 맞고 지금 투자 심리도 마찬가지고 예탁금 자체도 굉장히 지금 많이 내려가 있어요. 예탁금이 보통은 이런 구간에서는 지금 항상 23조 원 정도를 보였습니다. 고객 예탁금이 뭐예요? 고객 예탁금. 내가 정말 주식시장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은행에서 맡기는 거 빼고 뭐 부동산 빼고 내가 놀던 자금 빼가지고 주식 한번 해보겠다고 증권사 계좌 터가지고 증권사 계좌에 넣은 거 아니에요? 그게 이런 하방, 최하방 국면에서 23조 원 정도가 찍힙니다. 오늘 얼마죠? 오늘 24조 9천억입니다. 물론 아직은 23조 원은 아니에요. 그러나 1, 2조 원은 그냥 금방금방 움직여요. 오늘도 2조 원이 한 방에 떨어진 거거든요. 이틀 전에. 이 구간에서 2조 원이 한 방에 증발해버리는 경우예요. 물론 그 예탁금이 자금 그 계좌에서 빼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잘리는 경우도 있어요. 반대매매 같은 걸로. 지금 반대매매가 많이 나와서 예탁금 자체가 0이 돼버리는 경우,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맡겨서 얼마를 투자하고 있는데 내가 이거 신용으로 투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한가하고 막 이래가지고 바이오주들 막 투자했다가 지금 난리가 나, HLB 투자했다가 메지온 투자했다가 지금 난리가 나서 그게 반대매매가 돼서 0이 돼버려서 날아가 버리는 돈까지 다 반영된 겁니다. 예탁금이 지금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 예탁금이 한두 번 더 급락을 보이잖아요. 거기는 개인 투자자들, 원래 개인 투자자들 이 개미의 눈물을 먹고 시장을 산다고 23조 원까지 떨어지면요, 망가진 사람들 다 망가져서 지금 그 계좌 박살 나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24조 원에서 이제 23조 원까지 금방입니다. 물론 23조 원까지 안 와도 돼요. 굳이 안 와도 됩니다. 그러나 얼마 안 남은 거. 26조에서 떨어졌고 30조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얼마 안 남은 겁니다.
예탁금이 어디서 늘어나냐면 이런 구간에서 늘어나요. 이런 구간에서. 지금 주식 해보겠다고 저런 구간에서 고객 예탁금이 늘어납니다. 왜 늘어나요? 주식도 올라온 것도 있지만 추가로 금액을 투입하기 때문에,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예탁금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저런 구간에서. 그렇게 보시고 지금 예탁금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금 뭐 이것도 그렇고 신용잔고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10조 2천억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신용잔고 10조 2천억대 많이 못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9조 원대 찍잖아요. 거기야말로 진짜 최저점 라인이지. 9조 원대 찍으면. 조만간 시장 지독해, 와우, 시장에서 질려가서 떠나신 분들 뒷목 잡는 일 발생할 것 같아요. 왜? 내가 판 시점부터 많이 올라갈 수 있거든. 그게 오늘인지 내일인지 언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언저리가 그 아까 전에 그 라인 보여드렸던 그 언저리에서 출발할 거기 때문에 적어도 글로벌의 어떤 훈풍은 따라가야지. 근데 우리가 지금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조금 안 좋은 구간이잖아요. 다들 뭐 그거는 알고 계시잖아요. 그게 지금 굉장한 실망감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기대감으로 바뀔 때가 언제일까요? 총선 앞두고 다음 정권에 대한 기대감. 어쨌든 총선에서 힘이 실려야 될 거 아니에요. 다음 정권은 그래도 지금보단 낫겠지. 이건 정치적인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금융적으로 지금 어떤 경제 정책이 실패했기 때문에 실패했잖아요. 소주성 바꿨잖아요. 경제 인사들 다 지금 바꿨잖아요. 얼마 전에 소주성 실패해서 다른 걸로 바꿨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저거 뭐야 건강보험제도 다 실패했다고 지금 나왔는데 그래도 문케어 앞으로 더 보장성 높인다고 하잖아요. 지금 재정 바닥 나오고 그걸 또 메꿔줄 사람들이 없는데 결국에는 다 각자의 지갑에서 나가게 될 거예요. 세금으로. 하여튼 그런다고 하잖아요. 어쨌든 저는 굉장히 많이 실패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만큼 주가는 기대감 붙었다가 실망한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최순실 때문에 우리나라만 거꾸로 갔던 시기거든요. 이 전 세계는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이때 글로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만 거꾸로 가는 시기죠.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최순실 때 겪었고 그만큼 다음 정권에 대한 기대감, 탄핵되고 다음 정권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살았는데 그래 맡겨놓고 보니까 아 실망이야. 그래 지금 실망 때문에 많이 내려왔어요. 물론 다른 문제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실망감이 엄청난 시기라는 거예요. 공포는 이미 지나갔어. 제가 볼 때 공포감은 이미 지나갔어요.
그냥 단순히 이 다우 이론하고 그냥 비교해 볼까요? 이게 뭐예요? 매선과 분공침, 매집, 상승, 모든, 아이고, 다우 이론인데, 자, 주식은 이런 과정에서 움직인다라고 주장하는 거. 매집, 상승, 과열, 분산, 공포, 침체. 다시 뭘까요? 매집, 상승 시기 온다는 겁니다. 그게 언제일까요? 지금 실망했으니까 다음에 대한 기대감이 살 때 언제요? 총선 앞두고, 그 다음에 대선 앞두고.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오늘 1월 4일에 날이 되길 저도 기도합니다. 이 날이 되어라. 반드시 된다는 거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되자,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관점이에요. 아직 몰라요. 선물만 지금 그냥 지표들은 그냥 가능성만 높아. 100%는 없다는 거예요. 가능성은 그냥 있다. 근데 오늘이 아니더라도 괜찮다. 좀 잠잠해질 거다. 바이오들 악재도 이제 나올 거 다 나왔다. 이제 한두 개 정도만 더 터질 거 있긴 해요. 한두 개 정도? 뭐 ABL 바이오, 신라젠 딱 요 정도? 그거 진짜 신라젠은 좀 충격이 있겠지만 그 정도가 무탈 지나가면 여기서부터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다만 그게 한 번씩 더 터져주면, 한미약품이나 HLB처럼 터져주면 한 감수를 하긴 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어디까지요? 이 정도 라인까지, 650선까지는 감수는 하긴 해야 돼요. 아까 전에 그 어떤 그 정도 라인까지는 신라젠의 충격으로 일어날 수 있는 수준입니다. 650 여기 라인까지는. 그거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 안 나와도 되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섣부르게 판단할 때는 아니지만 적어도 1월 4일의 흐름 정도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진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 지표상으로. 그렇게만 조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금요일이고 한 불금 기원하고, 내일은 이제 미국 증시가 휴장이에요. 오늘 밤은 미국 증시가 휴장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의 영향은 일단 없어요. 어차피 신고가 다 찍어놓은 상태라서 사실 뭐 우리랑 뭐 크게 사실 영향권 지금 다 완전히 우리는 우리 증시만 따로 가고 있으니까. 어쨌든 그래도 미국 증시가 한 번 더 달렸을 때 괜히 개파락해가지고 무너지는 일은 일단 내일은 없겠죠. 우리 증시 자체로만 좀 움직일 것 같고, 일단 휴장이니까 내일 한번 불금이 되기를 한번 기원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조금만 견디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